오늘은 몸매를 예쁘게 조각하는 조각 운동, 걷기보다 10배는 효과 좋은 전신 운동을 저와 함께 해볼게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30초씩 모두 2세트 준비합니다. 화이팅! 준비 자세 가슴 사선 윗방향 배꼽 쏙 코르셋 입으시고요. 어깨 내리고 괄약근 3층 흘러내리면 안 돼요. 아셨죠? 지금부터 30초 들어갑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양발 넓게 벌리시고 뒤로 다리 그리고 한 팔을 올리면서 옆구리 스트레칭 힙과 다리 운동 같이 해줄게요. 시작합니다. 뒤로 가는 발과 같은 방향에 팔을 쭉 위로 뻗으며 옆구리를 스트레칭 해주세요. 그리고 힙 운동, 대퇴부 운동까지 같이 겸비해서 운동해줍니다. 뒤로 딛고 제자리로 올 때 바닥을 누르며 다리 전체의 힘으로, 코어의 힘으로 올라오세요. 절대로 무릎의 힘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운동입니다. 두 번째 운동, 다리를 벌린 후 스쿼트 할 거예요. 스쿼트 하실 때 등을 쫙 펴시면서 힙 근육이 쫙 늘어나는 것을 느끼셔야 합니다. 발, 두 무릎 사이에 손을 위치합니다. 손가락으로 바닥을 터치한 후 올라오세요. 발가락은 바깥쪽을 향합니다. 코어의 힘을 유지한 채 앉을 때 힙이 쫙 늘어나는 자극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운동은요. 가슴을 피며 발을 앞으로 디뎠다 제자리로 오세요. 가슴을 쭉쭉 펴세요. 어깨는 내리시고 준비. 하나. 네, 발을 디뎠다 제자리로 밀면서 바닥을 밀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가슴을 쭉쭉 피셔야 합니다. 배꼽은 쏙 밀어 넣은 채 코어의 힘을 유지하고 가슴이 쭉쭉 늘어나는 것에 집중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진행을 할게요. 다시 스쿼트 들어갑니다. 스쿼트는 유산소와 무산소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손을 바닥에 터치하실 때 상체가 굽혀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꼽에 힘을 주고 골반을 스윙시킬 겁니다. 골반을 움직이며 옆구리를 쫙쫙 늘려줍니다. 등을 곧게 펴주세요. 등을 곧게 펴서 팔이 귀 옆에 위치하도록 동작하셔야 해요. 등을 곧게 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또 스쿼트 해줄게요. 중간중간에 스쿼트로 운동 효과, 칼로리 소모 효과를 높일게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스쿼트는 정말 반드시 우리가 힙의 자극을 집중하면서 힙이 예뻐지려면 스쿼트 꼭 하셔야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동작 어깨를 돌릴 거예요. 배꼽을 쏙 집어넣고 무릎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배꼽의 힘으로 무릎을 들어 올리세요. 가슴을 쭉쭉 펴면서 어깨를 돌려주세요. 겨드랑이 앞, 등, 늘어나는 근육에 집중해주면서 홉, 홉. 어깨 주변 근육을 최대한 써서 크게 돌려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스쿼트 다시 들어갈게요. 하나, 둘. 일어날 때 무릎을 탁 지나치게 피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만약에 단 한 개의 운동만 할 수 있다면 스쿼트라고 할 정도로 스쿼트는 정말 중요한 운동이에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입니다. 코어 정비하시고 배꼽 속 괄약근 3층 골반을 위아래로 빠르게 움직여주세요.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이렇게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네, 상체를 움직이지 않도록 골반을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어깨는 내리고 처음에는 상체가 함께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골반만 따로 독립적으로 운동할 수 있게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네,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하나. 이 스쿼트는 비교적 쉬워요. 여러분 꼭 해보세요. 후, 후, 가슴 펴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배꼽에 쏙 힘을 주고 괄약근 3층 유지한 채 옆구리 늘려줄게요. 옆구리, 늘어나는 옆구리 라인에 집중하면서 배꼽을 중심으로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깨 내리고요. 옆구리 근육은 평상시에 잘 쓰지 않는 근육입니다. 이렇게 늘려주는 운동을 통해서 옆구리 근육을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가볍게 점프하며 등 근육을 모아줄 거예요. 이런 운동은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네, 등 근육에 집중해주세요. 예쁜 등을 만듭니다. 등을 쥐어짜 주세요. 그리고 괄약근 3층 내려오면 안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네, 전신혈액순환, 림프절 순환. 무릎을 교대로 굽혔다 펴면서 다리 혈액순환을 시켜주며 림프절을 순환시킵니다. 무릎을 완전히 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무릎을 완전히 펴게 되면 무릎이 아파요. 무릎을 살짝 남겨놓고 겨드랑이를 탁탁 치면서 림프절을 순환시켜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한 세트 끝났어요. 수고하셨어요. 숨쉬기 한번 하시고 무릎 벌려서 다리 안쪽 근육 늘려주시고요. 네, 버텨주세요. 하나, 둘, 힙과 대퇴부의 힘을 길러줍니다. 꼬미 입에 뭐 묻었어. <laughs> 자꾸 뭘 주워 먹어요. 네, 너무 귀여워요. 네, 안 돼요. 지금 tension up 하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Tension up 안 돼요. 꼬미야, 자중하자 우리. 네, 첫 번째 세트 갑니다. 같은 발, 같은 손. 뒤로 가는 발에 같은 쪽 손을 올리며 옆구리를 쫙쫙 늘려주세요.
다리의 근력과 옆구리 라인을 정비해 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스쿼트가 되겠네요. 등을 곧게 피면서 배꼽 쏙 집어넣고 하나, 둘, 셋, 네. 그 다음에 뭐? 네, 힙 근육이 네, 너 정말 더워요. 네, 쫙 늘어나는 것을 느껴주세요. 우리 꼬미 지금 tension up이 됐네요. 눈 마주치면 안 돼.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가슴 피면서 한쪽 발씩 내디뎠다 제자리로 옵니다. 제자리로 올 때 발을 바닥을 꾹 누르면서 힙과 대퇴부에 종아리에 힘을 실으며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무릎의 힘으로 하면 안 됩니다. 배꼽은 쏙 밀어넣고 가슴만 쫙 스트레칭을 시켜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다음은 스쿼트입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하는 스쿼트 정말 중요하고 효과 좋은 운동이에요. 괄약근이 내려오지 않도록 괄약근에 힘을 꽉 줍니다. 무릎과 발끝 방향 맞추셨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진행할게요. 그 다음 동작, 네, 골반 스윙, 옆구리 늘리기. 하나, 둘, 하나. 네, 좌우 골반의 높이가 같도록 올려주세요. 등을 곧게 펴서 귀 옆에 팔이 위치하도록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스쿼트 들어갈게요. 하나, 둘. 여러분, 이 스쿼트 다른 운동할 시간이 없으시다면 이 스쿼트라도 하루에 아침 20, 점심 20, 40번은 꼭 한번 해줘 보세요. 눈을 마주치지 않았더니 우리 꼬미가 얌전해졌죠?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들어갈게요. 어깨 돌리면서 knee up, 배꼽의 힘으로 무릎을 들어 올리세요. 어깨는 최대한 크게 돌려줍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 운동되는 근육에 집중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뭐죠? 네, 스쿼트예요. 화이팅! 얼마 안 남았어요. 힘내시고. 네, 이 운동을 하시면 다음날 근육통이, 네, 어깨는 내려주세요. 근육통이 정말 많이 올 거예요. 뿌듯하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들어갈게요. 그 다음 동작 무릎 방향 발끝 맞춰서 네, 힙 슈미 그리고 점프. 어깨는 내리고 배꼽의 힘으로 골반을 들었다 놓습니다. 좌우 골반의 높이를 맞춰주세요. 어깨 내리고요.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네, 이번에 스쿼트 생략하고요. 옆구리 늘려줄게요. 배꼽 쏙 괄약근 3층 어깨 내리고 옆구리 근육이 짧아지면 옆구리에 살이 붙습니다. 일자 허리 싫으시면 이 운동 자주 해주세요. 모든 운동하실 때 배꼽을 쏙 밀어 넣어서 코어의 힘을 잡고 하는 것 잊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2개 남았어요. 화이팅! 가볍게 점프하면서 등을 짜줍니다. 아셨죠? 괄약근 3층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 운동은 골다공증 예방과 치료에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등을 쫙쫙 짜주세요. 괄약근 3층, 등, 등, 등에 집중.
가슴을 피면서 어깨는 내리고 등을 쥐어짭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동작, 혈액순환 운동. 아셨죠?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팍팍 쳐주세요. 탁, 탁, 탁. 무릎은 교대로 굽혔다 펴며 배꼽은 쏙, 다리 혈액순환, 그리고 림프절 순환. 무릎을 완전히 쩍쩍 피며 무릎 아파요. 이 운동도 수시로 해주면 다리도 날씬해지고 얼굴색도 예뻐지는 좋은 운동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할게요. 숨쉬기 한번 크게 팔, 다리 쭉쭉 늘려주시고 옆구리 늘려서 한쪽 발 뒤로 해서 옆구리 늘립니다.
I found that photo in sofa,
반대쪽 발 옆구리 늘려주세요. 그대로 팔 뒤로 깍지 껴서 다리 뒤쪽 등, 가슴 늘려줄게요.
and it's from way back in 01.
무릎 뒤쪽까지 늘려주세요.
So I guess there's much I never told you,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쪼그리고 앉아서 다리 혈액순환 시켜주세요. 허리 펴고 팍팍 늘려줍니다. 다리 벌리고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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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무릎 쫙 펴서 한쪽 다리씩 굽혔다 폅니다. 하나. 이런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다리 붓기가 빠지면서 다리가 날씬해질 거예요.
Grew up on 913 and Blue Rock.
뒤로 쭉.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리 한번 뚝뚝 털고 팔도 한번 털고.
Memories of six kids running round those halls.
네, 수고하셨어요. 하나, 둘, 셋. 어이, 한 바퀴 돌리고 또 기지개 하나, 둘, 셋.
And out in California sunshine, we wore no shoes through alleys and shattered windows, stolen
한 바퀴 반대로 돌려서 한 바퀴 돌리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꾸준히 해주세요. 꼬미와 함께 거꾸로 가는 시계. 귀여워.